안녕하세요. LoudBell Studio입니다. 오늘은 Waves의 토니 마세라티 시그니처 플러그인 Maserati 디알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JJP 드럼 때 제가 잠깐 언급을 했었어요. 전혀 다른 색을 갖고 있는, 서로 상반된 색깔을 갖고 있는 플러그인이다 라고 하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쿠스틱 드럼에 이 플러그인을 적용해서 사운드를 들어보기 전에 Plugin Doctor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띄우자마자 이렇게 레벨이 증가가 되네요. 이게 지금 대략 한 오, 오 디비까지는 아니고 한 사 디비 정도 preset이 지금 그렇게 돼 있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thump라고 돼 있는 거 knob를 돌리면 그냥 이큐네요. 이큐 커브. 그 다음에 snap은 아, snap을 줄이니까 레벨이 다운되는 걸로 봐서는 이게 아무래도 컴프레서 같은 느낌입니다. 약간의 compression. 근데 커브는 딱히 없어요. Treble 이렇게 만지니까 요거는 이제 이큐고요. 그 다음에 아웃풋. Knob는 되게 단순합니다. 근데 이렇게 snare top, bottom, hi-hat 이렇게 바꿀 때마다 이큐 커브들이 아주 명확하게 존재를 하네요. Harmonic distortion 입장도 한번 잠깐 볼게요. 얘도 걸자마자 드라이브가 걸리면 여기서 불이 좀 더 들어오면 이렇게 harmonics가 좀 어, 격하게 좀 걸리는 뭐 그 정도. 예. 그래서 캐릭터 변화는 분명히 어, 존재를 한다라는 거고, 일단은 킥 사운드부터 좀 적용을 해보면 지금 그냥 걸어만 놨는데 원래 소리는요, 그냥 걸자마자 일단 레벨이 커지죠. 근데 킥은 생각보다 flat하게 올라왔었어요. 특별히 킥 사운드를 만질 때는 여긴 어차피 이큐니까 thump는 저역이고 treble은 고역이고, 그러니까 뭐 middle 대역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따로 없다 보니까 요럴 때는 하나 걸어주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변하면 될 것 같고요. 딱히 얘는 어 지금 게이트 옵션이 존재하지 않아서 음 게이트가 걸릴까? 뭐 요런 물음표는 조금 있는데 요거는 snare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snare 쪽에서 반응을 하는지. 자, snare bottom, top. 네, top으로 그냥 놓고 묶었습니다. 그룹으로. Snare top bottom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약간의 gating이 있네요. 걸자마자 살짝살짝 울컥울컥 울컥 되는 거 보니까 어, 일정한 레벨 이하가 되면은 스스로 얘가 gating을 해버립니다. 자, one source 들어볼게요. 자, bottom으로 놓고 한번 또 만져보죠. 자, top하고 bottom 얘네 둘은 확실히 게이트 옵션이 들어가 있는, 물론 게이트를 제가 직접적으로 컨트롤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얘가 알아서 gating을 하는 뭐 그런 알고리즘으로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bottom 쪽으로는 좀 효과가 그냥 그런 것 같고, 어, 지금은 톤을 제가 making을 좀 해볼게요. 어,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Kick snare 같이 들어볼게요.
자, 이제 하이햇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톰도 한번 가보죠. 확실히 킥이나 tom 쪽 preset은 그렇게 크게 색깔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단에 이큐 하나 쓰고요. 제가 약간의 여기서도 EQing 그리고 compression, 네, 그 정도만 지금 처리했어요. 자, 끄고 들어볼게요. 다. 원래 이런 소리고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Floor tom도 마찬가지일 거고 카피해서 그대로 넣을게요. 두 개를 다 끄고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바꿔놨고 레벨이 조금 커졌으니까 좀 줄이겠습니다. 자, 원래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overhead까지 한번 가보죠.
일부러 좀 driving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연두색 불빛보다는 주황이나 뭐 노란색 거의 그 정도 불빛이 올라오도록. 자, 이제 같이 한번 다 들어볼게요. 전체 끄고 캐릭터 변화를 주더라도 조금 내추럴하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화를 주는 플러그인입니다. 어, 마세라티 디알엠하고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JJP 드럼 이렇게 둘은 완전히 극과 극의 색깔을 갖고 있어요. JJP 같은 경우는 걸자마자 아주 드라마틱하게 크게 변화가 생기는 반면에 마세라티 같은 경우는 어, 조금은 얌전하게 그리고 최대한 클린한 방향으로 색깔이 많이 입혀지지 않고 원래 레코딩된 소리가 최대한 유사하게 유지되도록 그렇게 하면서 해상도만 바꿔주는 어, 그런 제품이라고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플러그인을 오늘 뭐 당연히 지금은 마세라티 소개하는 시간이긴 하지만 이 두 가지 플러그인을 적절하게 상황에 따라서 섞었으면 어쿠스틱 드럼 믹스할 때 혹은 이디엠 드럼 믹스할 때 상당히 유니크한 톤을 손쉽게 그리고 빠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어쿠스틱 드럼을 이제 믹싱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